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전에 미국에서 자라는 우리 자녀들도 설날이 되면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고 또 세뱃돈을 받아서 아주 좋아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구정이나 추석이 돼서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면 어른들이 주시는 용돈을 받고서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들이 남아 있습니다. 물론 아주 어렸을 때에는 아마도 아직까지 기억을 하는 것을 보면 조금 서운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받고 나면 돌아서 어머니 지갑으로 들어갔던 <laughs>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그 용돈을 제가 직접 사용하게 되면서는 구멍가게로 달려가서 과자도 사 먹고 그렇게 놀았던 기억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학교 고학년, 혹 놀라시지 마십시오. 저도 여러분들처럼 국민학교 졸업장이 있는 세대입니다. 저희 아내도 국민학교 졸업장이 있고요. 국민학교 고학년 때나 중학교에 들어가서는 용돈을 받게 되어지면 프라모델을 구입을 해서 특별히 에프 십육 전투비행기나 에프 십오 전투비행기를 사서 조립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시절부터 공군사관학교에 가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형을 만들면서 아, 크면 나도 이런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겠지. 아마 내가 조종하게 될 비행기가 이런 모양이겠거니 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모형이라고 하는 것 분명히 실체와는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정보나 지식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 비행기는 훨씬 나중에 보게 되었지만 국민학교 고학년, 중학교 시절에 그런 모델을 보면서, 모형을 보면서 어느 정도는 비행기의 모습을 알게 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은 수천 년 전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류의 구원 역사와 관련해서 하나의 모형과도 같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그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구원과도 관련해 어느 정도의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자체로 출애굽은 아주 드라마틱한 사건이었고 엄청난 영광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사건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출애굽 그 자체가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탈출을 하고 광야를 여행해서 다니는 것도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가는 것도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들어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구원의 과정이 이와 정확하게 일치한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의 구원이 짧은 한순간으로 다 끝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만큼은 이 모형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 역시 여러 측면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연속된 과정입니다. 중생과 성화와 마침내 영화에 이르는 그 모든 과정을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으니까, 구주로 영접했으니까 그걸로 다 끝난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남은 인생 이제 적당히 재미지게 살다가 죽어서 천국만 가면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치 따뜻한 봄날 오후에 그 나른함을 즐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히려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는 영적인 전쟁과도 같은 그런 삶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이전에 아무리 잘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곧바로 이어질 미래와 연결이 되는 것은 이미 지나가 버린 그 과거가 아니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오늘이기 때문입니다. 또 내가 지금 순종하지 않는데 나중에 잘 순종하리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지금 못하고 지금 안 하는 사람이 미래에 잘할 가능성보다는 지금 잘하는 사람이 미래에도 잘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자녀들 키우시면서 이런 얘기 많이 하셨죠. 공부 좀 해라. 자녀들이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을 하던가요? 듣고 바로 순종하는 자녀들도 있었겠지만 저희 집처럼 나중에 할게요 하는 집도 있습니다. 컴퓨터 게임을 열심히 하면서 그거에 보고 답답을 해서 숙제 좀 하지, 공부 좀 하지, 에스에이티 준비 좀 하지 그러면 나중에 할게요 하는 소리를 들으면 솔직히 아빠지만 좀 미덥지는 않습니다. 더 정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화가 납니다. 지금 안 하는데 나중에라고 진짜 할까 싶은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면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사람을 뽑을 때 어떤 분들을 뽑지요? 지금 성실하게 잘하는 사람을 뽑지 않습니까? 지금은 제대로 안 하고 성실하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다음 주부터는 잘할 자신이 있겠습니다. 있습니다. 그런 분을 뽑으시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장차 잘하겠다 변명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유를 둘러내고 합리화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하얀 캔버스 위에 형형색색의 물감을 채워가듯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하얀 이 오늘을 두렵고 떨리지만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영광스러운 빛으로 밝게 밝게 채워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이 오늘을 밝게 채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했으니까 이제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 끝났다, 이제 되었다, 이제 즐기기만 하자, 누리기만 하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벌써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아남았으니까 이걸로 됐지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제 충분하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수고했고 지금까지도 애썼지만 그래도 장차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뒤에 우리들에게 주어질 그 하얀 오늘에 과연 우리가 무엇으로 채워 넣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얀 백지와도 같은 우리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아름답게 채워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민생활 온갖 고생 다 하시면서 이만큼 살아왔습니다. 이제 됐다. 이제는 충분하다. 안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잘 압니다. 저도 잘 압니다. 얼마나 수고하고 고생하셨는지 여러분들의 그 힘들었던 시기를 듣게 되어지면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여기에 있습니다. 태평양을 건너왔고 미국 대륙을 가로질러서 뉴저지까지 와서 어렵고 힘든 시절을 지냈습니다. 그 와중에 이런 아름다운 예배당까지 건축을 했습니다. 이민 역사상 다른 그 어떤 교회가 이 정도의 인원을 가지고 이런 예배당을 또 건축했겠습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으로 되었다 안주하지 마십시오. 예배당 건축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일 수가 없습니다. 이 아름다운 예배당에서 예배하면서 정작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제 쉬고 그저 다음 세대에게 잘 넘겨주기만 하는 것도 결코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때까지는 우리에게 허락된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과거 어느 순간부터 한참 동안은 복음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해오지 못해왔던 것 같습니다. 정직하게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수평 이동 말고요. 정말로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전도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추수했던 때가 과연 언제였습니까? 아니, 영혼 추수는 고사하고 십자가의 영광을 가렸던 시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탈선해버린 기차 마냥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말씀의 길, 십자가의 길에서 벗어나서 꼼짝달싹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궤도 위로 다시 돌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구원을 이루며 복음의 증인된 그 삶을 사는 원래의 궤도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시기 전에 먼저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여전히 힘을 모으시고 새롭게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수고를 많이 해서 지었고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우리 하나님 이 예배당 건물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지 않으십니다. 예배당은 건물일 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성막이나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셨습니다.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을 자세히 자세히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신약 성경의 아름다운 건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구절이 있던가요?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오히려 신약 성경에서는요, 단 한 번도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건물을 놓고서 사용된 적조차 없습니다. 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가 성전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삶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행실입니다. 혹 에이, 목사님, 이건 베드로 사도가 말한 거잖아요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의 말씀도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과 광야 사십 년이라고 하는 구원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비록 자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지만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말씀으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이제는 믿음의 눈을 뜨고 우리들의 가나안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다 함께 꿈꿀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지금 모세는 자신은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장차 들어갈 백성들을 바라보며 기대했던 것이 바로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잘 아시듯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젖과 꿀을 정말로 귀한 것으로 여겼던 사람들에게 마치 강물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은 이 땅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땅이었는지를 설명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아름다운 땅이지만, 귀한 땅이지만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은 결코 녹록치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치거나 낙담하거나 실망하지 않도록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구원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나님은 미리 모세를 통하여서 몇 가지 당부도 잊지 않고 계십니다. 그냥 지키고 순종해야 할 딱딱한, 딱딱하게 느껴지는 말씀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그 말씀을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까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어렵고 힘들었던 시기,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 말고는 그 다른 어떤 소망도 찾아볼 수 없었던 그 캄캄했던 암울했던 시기를 추억하고 잊지 말라고까지 교훈을 합니다.
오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을 압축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요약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 이 사건을 경험했던 분들에게는 그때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겠습니까? 아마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어려웠던 순간들까지도 다 기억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함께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출애굽과 광야 시절을 추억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그 자체는 별로 자랑할 것도 없었습니다. 영광스러울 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반복해서 원망을 했고 책망을 들었던 시기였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믿음과는 거리가 먼 선택을 하다가 결국 사십 년을 허비하고 말았습니다. 또 그 악했던 세대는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고 그 약속을 마침내 성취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의 소산을 거두고 난 뒤에 제사장에게 가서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다라는 이런 고백까지도 잊지 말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장차 그들의 현재를 살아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해마다 소산을 거둘 때마다 반복해서 추억하고 기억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색을 내려고 하셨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믿음으로 계속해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 구원의 여정을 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안디옥 교회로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발자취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시 힘겨운 길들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 어려움과 역경들을 이겨내기도 했고 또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땅을 통하여서 풍성한 소산을 거두고 있습니다.
귀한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의 그 미래까지도 함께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산이나 이 예배당만 바라보며 기뻐하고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절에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셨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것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맹세해 주셨던 것들을 우리 가운데 성취해 주셨습니다. 이런 감사의 고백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우리 지체들과 함께 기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해서 거둔 소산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소산들 중에서 만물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 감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을 위해서도 드리라고 하고 심지어 그들 가운데 있는 나그네를 위해서도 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율법대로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몇 퍼센트를 드려야 했는지 아십니까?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있고, 어? 그 레위인을 위해서 드려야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나그네를 위하여서 따로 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흔히 십일조로 알고 있지만 퍼센트로 환산하면 오늘 우리가 내는 세금과 비슷합니다. 억울하지 않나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아깝지 않았을까요? 저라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모세는 그런 소산들을 앞에 두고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레위인들을 챙기고 나그네들까지 함께 생각하고 그들에게 나누어야 한다라고 굳이 권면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일종의 매개체였기 때문입니다. 그저 내가 일하고 돈을 벌고 잘 먹고 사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였기 때문입니다. 광야 시절에는 물론 일하지 않았어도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셔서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데 내가 수고하고 내가 노력해서 내 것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내가 거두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셔서 우리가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 내가 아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런 나눔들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믿음의 고백을 지켜나갈 때에 정말로 가나안 땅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됨을 지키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저버리게 되었을 때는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바램과는 다르고 나에게 오히려 손해가 되고 내가 생각해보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억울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헌신하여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믿음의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축복을 거둔 사람들은 레위인과 나그네들에게도 손을 내밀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소산을 나누도록 했던 것입니다. 또한 레위인과 나그네는 은혜 받은 다른 백성들이 내미는 손을 마주 잡아야 했습니다. 사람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알고 감사함으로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함께 즐거워할 수 있었고, 그래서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배 후에 공동의회를 갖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이 단순한 땅이 아니었던 것처럼 공동의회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단순한 회의가 아닙니다. 이 자리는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자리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결과에 순종하고 인정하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정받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물론 공동의회 시간에는 중요한 사안을 놓고서 기도하면서 투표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방법 자체로는 세상의 방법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세상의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다수의 의견을 묻고 다수가 승리하는 것이지만 교회는 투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투표라는 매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투표를 하더라도 승자가 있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패자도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만 있어야 합니다. 투표를 하게 될 때에는 지금까지 기도하시면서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에 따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지를 끝까지 고민하며 투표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 뒤에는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에 모두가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한몸됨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며 우리 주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리로까지 마침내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지금에 안주하지 말고 말씀과 사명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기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그때에도 함께 해주셨고 역사해 주셨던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와 더불어 함께 즐거워하며 그리스도의 한몸됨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은 결국 혼자서 이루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로서 이 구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뜻에 예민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오늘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가운데에 모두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을 누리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높이는 우리 Antioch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두려고 떨림으로 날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특별히 그 과정에 우리가 정말로 어렵고 힘들었던 순간들 기억하고 그 과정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감사하며 특별히 모든 성도들과 함께 더불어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하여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